장 보고 나면 식재료 바로 정리하시나요? 예전에는 마트에서 사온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두기도 했어요. 그런데 식재료들을 바로바로 정리해두지 않으면 금방 시들해지더라고요. 오늘은 장 봐온 것들 정리하며 보관 팁도 함께 찍어봤어요. 재미있게 봐주세요. 특란은 대란보다 크기가 더 커요. 전에는 냉장고에 기본으로 있는 계란통에 보관했는데 계란을 한 바구니에 쌓아 보관하면 아래쪽에 있는 계란이 눌리면서 깨지거나 살모넬라균에 노출되어 위생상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계란 트레이에 보관하고 있어요. 계란의 둥근 부분에는 숨구멍이 있어서 둥근 부분이 위로, 뾰족한 쪽이 아래로 보관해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해요. 서랍식으로 되어 있어 꺼내기가 편리해요. 바나나는 여름철 초파리 때문에 사기 싫은데 아이가 좋아해서 조금씩 사두고 먹어요. 얼른 먹어치우는 게 가장 좋지만 처음부터 꼭지 부분을 제거하고 보관하면 초파리가 생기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나나 껍질은 잔류 농약 성분이 있어서 처음부터 씻어 보관하거나 먹을 때 씻어서 먹어요. 집 앞에 야채 가게에서 이만큼이 3,000원이에요. 봉지채로 밑동을 자르면 깔끔해요. 실리콘백에 키친타올 깔고 세워서 보관해요. 버섯은 씻지 않은 채로 보관해요. 너무 많아서 나머지는 냉동 보관해 줄 거예요. 흐르는 물에 불순물만 살짝 헹궈내요. 버섯의 물기를 잘 제거해줘요. 버섯은 수분을 잘 빨아들여서 잘 제거해줘야 돼요. 냉동 보관했던 버섯은 따로 해동하지 않고 바로 국이나 요리에 넣어 조리해요.
양배추는 다양한 요리에 많이 활용돼요. 먼저 반으로 잘라줘요. 가운데 심지를 잘라내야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잘라낸 부분에 물에 적신 키친타올을 덮어줘요. 랩으로 꼼꼼히 덮어서 냉장 보관해주세요. 바로 먹을 건 채 썰어서 냉장 보관할 거예요. 꺼내기 편리한 실리콘백에 담아줬어요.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꼭지를 깨끗하게 잘라내요. 되도록 칼질을 하지 않는 게 좋지만 잘라내도 괜찮았어요. 저희 집은 신문을 봐서 다 본 신문을 활용할 거예요. 키친타올로 감싸주셔도 돼요. 혹시나 신문지에 있을 독성에 대해 찾아봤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실리콘백이 보관할 때도 열 때도 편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대파는 진짜 이 방법이 최고예요. 일단 대파를 깨끗이 씻어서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나누어 잘라줍니다. 뿌리 부분은 따로 잘라 냉동해서 육수 끓일 때 넣어주시면 돼요. 물기를 잘 닦고 소주를 부어줍니다. 초록과 흰 부분은 따로 보관하는 게 좋지만 통이 없다면 진액이 나오는 초록잎을 위로 오게 보관해주세요. 여기도 소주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한 달이 되어도 싱싱해요. 소주가 살균과 방부제 역할을 한다고 해요. 남은 파는 쫑쫑 썰어서 실리콘백에 쏙! 요리할 때 꺼내 쓰기 편리해요. 콩나물은 깨끗하게 손질해서 물로 헹궈내요. 용기에 담아서 깨끗한 정수물을 가득 담아 보관해요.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새로 교체해주면 일주일은 싱싱하게 먹을 수 있어요. 실리콘백에 물 약간 그리고 콩나물을 넣고 전자레인지 5분이면 콩나물을 쉽게 익힐 수 있어요. 실리콘백에 든 채로 물기를 짜줍니다. 완성됐어요.
지난 영상에서 망했던 계란찜을 다시 만들었어요. 이번엔 새로 구매한 닌자 초퍼를 써봤어요. 진짜 강력해요. 평소에는 짧게 세네 번만 눌러주면 적당한 크기로 갈려요. 전자레인지에 4분 돌렸습니다. 실리콘백은 이런 간단한 요리도 가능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는 꼭지가 있으면 쉽게 상하기 때문에 꼭지를 제거하고 씻지 않은 채로 상온에 보관해도 돼요. 금방 먹을 건 씻어서 냉장고에 보관해 시원하게 먹어요. 실리콘백에 넣으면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가기도 좋아요. 저희 할머니께서 강원도에서 옥수수를 보내주셨어요. 옥수수는 삶아서 냉장 보관하거나 냉동 보관해줘요. 옥수수 씨눈에는 리놀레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좋다고 하네요. 저는 밥할 때 함께 넣어서 옥수수 밥을 만들었어요. 톡톡 터지는 식감의 옥수수밥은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제육용 앞다리살은 저렴하고 지방이 적어 먹기 좋아요. 이렇게 양념해두고 바로 냉동하거나 냉장고에 넣었다가 채소를 넣고 볶아 먹어요. 혼자 먹으면 대충 먹게 되는데 가끔은 아이와 가족이 아닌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나를 위해 대접한다는 생각으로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오늘도 단정한 살림, 살림곳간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